자, 오늘은 바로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뭐 할 건지 여러분들 느낌 오시죠?
I'm so gonna win everything.
8비트의 스타파워를 엠즈한테 적용하면 데미지가 무지하게 증가하는데요. 그걸로 크레이지 16 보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저번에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실패했었죠? 그때는 무한 총알로 도전을 했거든요. 이번에는 무한 데미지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데미지가 너무 높아지면 튕길 수가 있어서 이거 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들어오는 방법은 오늘은 설명은 안하고 전 영상에 진짜 많이 설명했어요. 자, 지금 궁 썼는데 데미지 얼마죠? 와, 벌써 22,000 90%. 와, 한 번 때리면 5%씩. 오, 자자자. 오, 이번에 진짜 깨는 거 아니야? 파워큐브도 무지 많고. 좋았어. 오, 자, 데미지 버그 한번 걸렸고 73% 남았습니다. 드디어 크레이지 16을 깨는 건가요? 제발. 야, 얘들아, 몸빵 좀 해라. 자, 여기서 오면은 한 방 더 쏴줄 준비하고요. 튕겼어. 잘 나가다가 또 튕기네. 제가 또 이럴 줄 알고 두 번째 안도 준비해 왔는데요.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그거는 우리 팀 동료를 강화시켜주는 거.
Hashtag
어차피 저거 버프 받으면 우리 팀도 데미지가 세지거든요.
detox.
일단은 한 번만 더 해보고 이번에도 튕기면은 어쩔 수 없이 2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서 자, 마구마구 공격해주고. 잠깐만, 갑자기 또 좋은 생각 났는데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튕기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한 데미지 3만 정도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일부러 죽은 다음에 우리 팀이 시간 끌어주고 다시 부활해서 궁 쓰고, 요 방식도 나빠 보이진 않은데. 오, 그러면 이번에는 1.5안 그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데미지 벌써 22,000, 와, 28,000. 이게 진짜 쑥쑥 올라가고, 자, 지금 죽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포코가 버텨줘야 되는데, 포코야 제발 버텨줘라. 자, 그리고 또 포코가 버텨주는 동안에 제가 몇 마디 드리자면, 자, 어떻게 하냐면 8비트의 스타파워, 첫 번째 스타파워를 적용해 주시고 엠즈를 캐릭터 선택창에 놓은 다음에 선택과 플레이를 빠르게 눌러주시면 스타파워 합성은 되는 거고요. 좋았어, 좋았어. 자, 일단은 부활했는데 좋아. 포코는 진짜 잘 버텨줬고 여기서 궁 한번 채운 다음에 다시 궁 써볼게요. 아, 지금 87% 남아가지고 아직까지는 이거 좀 불안한데? 자, 여기서 때려주자고. 좋았어. 자, 니타도 지금 좀 강해져가지고 데미지 만만치 않게 세진 것 같고, 하남 보스 떴습니다. 아, 제발 좀 튕기지 마라. 이게 안 튕길 때가 있는데 옛날에 했을 때 안 튕긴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실패하는 건가요? 자, 그러면 2안으로 갑니다.
I'm so gonna win everything.
이번에는 우리 팀 동료를 진짜 강화시켜 볼게요. 만약에 틱이 궁이 진짜 머리가 엄청 세지면 한방 컷이 날 수도 있어요.
By me.
그 유튜브에서 유명한 파워큐브 99개 모으기 있잖아요.
그거급이에요. 그러니까 발리도 99개, 나도 99개, 틱도 99개, 99개가 3명이면은 크레이지 16도 이길 수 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공 채워주고 언제 다 둘 다 죽었어? 자, 다시 부활. 자, 궁은 어차피 빨리 쓰자. 자, 여기서 틱 강화시켜주고 틱 보시면 데미지가 아, 지금은 좀 약하네. 아직까지는 안 튕기니까 한 3만 정도 그때쯤에 튕기니까 그 시간부터 이제 공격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약한데 일단은 11시 방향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아니다, 1시 방향. 여기가 이제 블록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나마 좀 피하기가 좋습니다. 아니, 우리 팀 빨리 부활해. 야, 티가 틱 공격해. 오오오. 자, 지금 강화가 됐나요? 자, 한 방 때리면 오오오. 지금 틱이 데미지가 꽤 셌어요. 순식간에 없어진 거 보이시죠? 아, 근데 이렇게 해서는 깰 수가 없는데. 야, 발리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발리야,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laughs> 아, 제발, 제발. 오오오. 자, 지금, 뭐야? 체력이 왜 56% 됐어? 잠깐만. 발리가 때려서 그런 건가요? 이게 바로 파워큐브 99개의 위험인가? 자, 제발. 뭐야? 깬 거야? 지금 무승부는 떴는데, 자, 일단은 리플레이를 지금 보려고 했는데, 아, AI전은 리플레이가 안 나오고 제가 편집해서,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지금 틱이 지뢰 기본 공격을 쐈는데요. 뭐야? 뭐야? 아, 제가 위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갑자기 없어져서 밟은 거 같기도 하고, 아, 지금 이게 두 가지가 갈려요. 제가 예전에 테이크다운을 glitch, 그니까 스타파워 합성을 했을 때 몇 분 지나면 자동으로 게임이 끝났거든요? 그것 때문에 게임이 그냥 끝난 건지 아니면은 보스를 잡은 건지 한 번만 더 제가 잡아볼게요. 어떻게 하면 잡는지 알았으니까 이번에 이제 팸이, 아, 근데 팸은 좀 한방 데미지가 없어서, 근데 아까는 한방 데미지로 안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팸이 지금 어디 갔어? 아, 근데 저 친구가 여기서는 좀 별로일 것 같은데, 체력 채워주는 게 물론 좋긴 하지만 사방팔방에서 오는 보스전이라 터렛을 지키기가 어렵잖아요. 아, 지금 따로 노네. 자, 그래도 일단은 한번 해보죠. 자, 지금 궁 썼고 들어와. 자, 초반에는 때려줘도 됩니다. 한 3만까지는 안전빵이고 3만 넘으면 이제 좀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자, 셸리 소환이 됐는데, 아, 죽었다. 아, 잠깐만. 아니, 진짜 뭐하냐고. 아, 집중해서 다시 해볼게요. 지금 여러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첫 번째, 팸은 이제 AI 팸은 절대로 믿지 마라. 사람이 아니니까 사실상 같이 해도 이득이 없고요. 두 번째는 제가 사실 녹화를 안 하고 지금 한 10판 정도 더 해봤는데요. 안 튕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데미지 버그만 빵빵 터지면서, 아, 근데 그거 녹화를 못했어요. 자, 다시 한 번만, 딱 한 번만 데미지 터지나 안 터지나 해볼게요. 자, 지금 궁 쓰고, 아, 3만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건가? 3만, 3만, 3만이면 거의 10만에 육박하잖아요. 그게 브롤스타즈 최대 데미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거든요. 자, 지금 14,000, 19,000, 25,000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때려주면, 아, 이번에는 그냥 깨볼게요. 우리 팀 강화시켜가지고 바로 한번 깔끔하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너 시작부터 죽은 거 싫어요. 자, 그리고 엠즈가 의외로 궁이 잘 안 차가지고 초반에 잘 때려줘야 돼요. 1타, 2타, 3타 다 들어가게 때려주면서 좋았어. 자, 지금 아직까지는 강해진 것 같진 않죠? 와, 95% 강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은 뭐 때려도 되죠? 15,000. 좋아, 좋아, 좋아. 19,000. 한 방만 더 때려. 28,000. 이제 때리면 안 돼요. 지금 공격하면은 굉장히 튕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 파워큐브도 많이 먹어서 체력이 좀 높아졌습니다. 팀원이 지금 둘 다 처치가 돼서 오른쪽 위 거기 명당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가자. 위쪽으로 이동해라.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이제 이동을 잘 했고, 지금 보시면 다이너가 또 아까, 오, 잠깐만, 포코 세졌는데? 오오오, 데미지 세. 오, 33% 좋았어. 한 방만 더 때려줘. 야, 포코야, 포코야, 제발. 오, 뭐야, 방금 때린 것 같은데? 오, 아, 일단 포코는 죽었고, 야, 다이너야, 제발. 다이너야, 제발. 야, 걔 말고 보스 때리라니까. 확실히 데미지가 세진 거는 맞아요. 아, 근데 지금 보라색 이게 뭐야. 스피드 빨라가지고. 안 돼. <laughs> 아, 이러면은 빨리 부활할 때까지, 아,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안 되겠다, 공격! 아우, 또 튕기네. 지금 한 30판 넘었거든요. 무조건 깹니다. 이제 빠르게 깨야 되고, 느리게, 이제 환한 보스 뜨면은 사실상 이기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 전에 지금 니타 곰돌이가 소환하면 그 친구 무지하게 강화시켜 볼게요. 여러분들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퍼 걸린 건 좀 아쉽지만 어차피 오늘의 주인공은 니타와 곰돌이 그 친구만 진짜 강화시킬 거예요. 빠르게 초반에 진짜 한 방 한 방이 소중합니다. 3타 다 들어가가지고 빨리빨리 궁 채워야 돼요. 궁도 지금 바로 썼고, 야, 니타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좋아 좋아. 지금 니타를 서서히 지금 강화시켜주고 있는데, 아, 저 친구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컨트롤 좀 해주면서, 파이퍼는 지금 죽은 게 아니라 어디 갔어요? 니타가 일단은 어디서 부활할지 모르겠지만 괜히 이제 몇 번 공격했다가 튕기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가볼게요. 지금 환한보스 30초 남았으니까 30초 전에, 지금 니타가 한 대 때렸는데 73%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니타가 굉장히 강해진 게 맞습니다.
아, 파이퍼 궁은 좀 약했어. 저 친구도 강화시켜줬으면 좋았는데. 야, 빨리 화난 보스 나오기 전에 끝내야 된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곰돌이 소환. 자, 갑니다. 파워큐브 총 300개 공격 갑니다. 걔 말고, 걔 말고. 자, 밑으로, 밑으로. 한 방 더. <gasps> 깼네. 그렇지. 와. 보스전 최고 레벨에 있나 한번 볼까요? 과연? 아, 없네. 여기 만약에 있었으면은 크레이지 16. 아, <laughs> 그건 좀 아닌가? 자, 어쨌든 이렇게 크레이지 16을 깨기는 깼습니다. 파워큐브 거의 한 300개 정도의 파워면 깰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8비트랑 엠즈 있으신 분들, 없는 분도 있지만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요. 보스전 좀 많이 남았으니까 천천히 해보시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